깨야 돼요. <clears throat> 자, 무난하게는 안 할 거야. 무난하게 가면은 성균이 형이 이제
최종전 글래디에이터에서 시작됐습니다. 테란 박성균 선수고요.
기분이 좋기 때문에 분명히 뭔가 이상하게 할 거예요.
한두열 선수를 잡아내면서 최종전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에 맞서는 저그는 이영한 선수.
네.
승자전에서 이영호 선수에게 패배하면서 최종전을 내려왔지요.
그렇습니다. 지금 박성균 선수를 이영한 선수가 이 맵에서 이기면서 올라가면은요, 테란은 한 명 됩니다.
러커를 하면은 뭐 드랍도 당연히 예상을 하지. 일단은 빌드를 봐야 돼요.
네. 이영호 선수 한 명.
추천 감사합니다.
그렇죠.
한 명만 남는 그런 상황인데,
자, 가로거든요.
이영호 선수는 또 압도적으로 왜 또 자신의 실력을 뽐내면서 올라갔지 않습니까? 자, 다른 테란들도 분발해야 되겠습니다.
네. 박성균 선수는 이 투지를 좀 보여주면서 승리 따냈는데, 자, 이영한 선수가 과연 오늘 경기에서 승리를 따낼지, 이렇게 되면 이제 남은 선수는 테란 종족에서는 이영호 선수 하나가 되는 거예요.
자, overlord 찍어줬고요.
네.
성균이 형은
예, 저그가 한 명 추가되고요.
그렇습니다.
자, 입구를 안 막네요.
박성균 선수가 노가다 테란이 아니다라는 걸 보여줄 때가 왔죠.
이거는 그냥 무난하게 완바락 더블로 시작하겠다는 생각, 그냥 이제 정석적으로 무난하게 하겠다는 생각이죠.
네. 다른 박성균 선수도 지금 16강에서 이제 살아남은 선수가 또 박성균이거든요.
자, 분명 성균이 형 입장에서는 딱 무난하게 이제 안전하게만 하면은 이긴다는 생각이
그렇다면은 테란이 두 명밖에 안 남았는데 그중 하나인 거예요.
그렇죠.
이영호 선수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선수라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깔고 갈 겁니다.
예, 또 이 좋은 성적을 냈던 그런 선수이니만큼 기대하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자, 박성균 선수 이번 경기도 아까 진짜 혼신의 힘을 담은 그 공격처럼 자, 이 경기 잡아줘야 되겠죠.
강의 이제 아직도 있죠. 아, 의리신님 어서오세요. 형이 뭐 항상 멋지죠.
네.
자, barrack.
오늘 경기를 치르는 이영한 선수도 첫 번째 작전은 이영호 선수에게는 실패를 했어요.
네, 드론 서치 하면서 12 앞마당 올라가고요.
네.
하지만 이 선수 그냥 나오는 선수가 아니거든요.
앞마당.
그렇죠. 그리고 박성균 선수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운동하는 영상 봤다고.
이영호 선수가 상대적으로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본인들의 첫 경기에서 패배하고 다시 만나도 뭐 승자전에서 만나도 이기기 힘들다고 가정을 만약에 했다면은 최종전을 통해서 2위로 올라가는 게 두 선수의 현실적인 목표였다고 볼 수가 있다면은 이번 맵에서 엄청나게 지금은 많은 연습과 준비를 좀 해왔을 가능성이 높아서
그래, 반갑다. 자, 이게 만납니다. 드론이 일단은 서로 만나요. 자, 바로 알았거든요. 이러면은 드론이 대각에서 온 거 성균이 형 알았어요.
네.
이번 경기가 제일 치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바로 원서치.
예, 좀 충격적이었을 거예요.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묵혀왔었던 그 빌드가 결국 이영호 선수에게 막혀버리게 되면서 말이죠.
네.
완서치.
그렇죠. 준비해온 작전이 실패를 했고, 하지만 한 번의 기회가 좀 남아있어요.
자, 입구 쪽에 서플로 좁혀주고 있는 모습이죠.
여기 앞마당 쪽 가져갔고, SCV가 좀 가서 정찰
이제 선풀에 대한 생각도 배제를 안 했거든요. 자, 12 앞마당에 3 해처리인 거 확인하면은 편하죠.
네, 두 선수 비슷한 타이밍에 정찰.
봅니다.
성균이 형 입장에서는 되게 편해요.
앞마당 쪽에 hatchery 가져갔고 spawning pool 올라가는 거 봐요.
이제 완바락 더블 무난하게 갑니다.
여기도 드론 정찰.
가면 되거든요.
운영 싸움을 걸 수도 있고 저글링 러커로 빠르게 들어오는 공격도 선택할 수 있고 뭐 어떤 것이든 선택할 수 있는 이영한 선수이기 때문에 어떤 방향으로 경기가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촉각을 곤두세우면서 지금부터라도 계속 눈에 불을 켜고 보고 있을 것 같아요.
자, command 올라갑니다. 영환이 형한테는 two barrack 아카하면 됩니다.
예, 드론을 통해서 평범하게 진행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한 상태이고요.
이제 전략적인 선수기 때문에
네, barrack 더블.
위에 command center가 올라가고 있죠.
안전하게 해야지.
네.
강희풍은 이제 150개예요.
정찰 통해서 초반에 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는지 서로 보고 있고요.
네, 3 hatchery 가스.
성균이 형도 아마 투배럭 아카를 하지
네.
일반적인 어떤 운영 빌드를 선택을 했구나라는 것을 눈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않을까 싶어요. 선엔베는 이제 뭐 러커나 그런 거에 좀
앞마당 올린 이후에 barracks 추가해주고 있는 박성균 선수고.
주도권이 넘어가기 때문에 그렇죠. 상대의 스타일을 잘 알기 때문에 투배럭 올라갑니다.
예, 아카데미를 먼저 올리겠다라는 생각으로 보여지는 자, 빠른 two barrack입니다.
네. 꾸준히 정찰을 하면서 상대방의 움직임을 주시하고 있는 박성균 선수인데, 자, 좀 나왔죠?
자, 이 SCV가 최대한 오래 사는 게 중요하거든요.
자, 위쪽에 추가로 hatchery 올린 상황, 3hatchery.
발업을 찍는지 lair를 먼저 가는지 그거를 알아야 돼요.
본인 숫자 확인하면서 자, 한번 나와봅니다.
네. 계속 돌려주면서 상대방의 의도를 좀 파악하고 있는 박성균 선수. 어떤 작전을 좀 펼칠지 쉽게 예상이 안 되는 선수가 이영한이거든요.
네.
예.
네, 그 부분을 염두에 두고 계속 살펴보다 나옵니다.
자, 일꾼을 계속 몰아내는 모습이죠.
네. 3marine이 지금 4marine째 마중 나온 거죠.
네.
자, 이게 뭐 과연 통하나 싶은 그런 전략을 결국 성공시키는 그런 경기를 많이 만들어냈던 또 이영한 선수라서 매 경기마다 그런 부분들을 한번 기대해 봅니다.
자, lair를 가고 있고 이제 앞마당에 성균이 앞마당에 일꾼 너무 많이 붙이는 거 아니야? 야, 본진에 일꾼 없는데 왜 이렇게 많이 붙이지?
좀 과감하게 시도를 해서 그래요. 아, 이런 게 될까 하는 걸 이 선수는 시도를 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분명히 놀라운 결과를
네.
아니, 원래 6마리 붙이거든요?
만들어낼 수도 있고, 아예 지레짐작으로 이런 거 안 될 거야.
너무 많이 붙였는데?
그리고 너무 고전 빌드야, 옛날 빌드야, 무슨 본진 앞쪽에서 hatchery 두 개 펴놓고 테크를 빨리 올려서 테란을 상대하려고 해.
다시 한 마리 돌아왔죠? 내가 다 당황스럽네.
이런 것들은 요즘 트렌드에 맞지 않는 이런 전략이기 때문에 잘 사용을 안 하는데, 이 선수는 그냥 뒤적뒤적 주머니에서 꺼내기 때문에 그런 거를 만약에 경험 많지 않은, 그리고 대비를 해놓지 않은 테란들이 상대를 했을 때는 굉장히 좀 당황하는 경우들이 있죠.
야, 이거 압박 오지게 받습니다. 지금 마린 움직임에 지금 이 타이밍에 sunken을 2개까지 박는다는 것 자체가 이걸 또 봤잖아요. 이러면은 마음이 되게 편하거든요. 성균이 형 입장에서.
네.
예.
아, 너 압박을 이제 진짜 저그의 심리를 알 수 있죠.
이제 그걸 성공시키는 게 정말 어렵거든요. 보통 선수들이 왜 안 씁니까? 진짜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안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하지만 자신만의 그런 빌드와 그런 타이밍을 만들어내주면서 대단한 그런 모습을 보였던 이영한 선수이니만큼 자,
자, spire 올라가고요.
네.
이번 경기도 기대해봅니다.
spire 올리는 거 봤어요.
자, 지금 모든 걸 다 보고 있기 때문에 성균이 형 입장에서 굉장히 편하죠.
그리고 빠져나갑니다. 입구 쪽에 마린들이 좀 나와 있고.
예.
숫자 보면서 자, 빌드 체크를 하는 거죠.
네.
네.
그에 맞춰 sunken colony 건설하고요.
two barracks에서 병력 꾸준하게 찍어서 지금 하나도 손실 없는 상태에서 메딕 두 기 붙이자마자 바로 지금은 달려왔거든요.
자, 후속도 드론 이제 압박 나갑니다.
네.
예, stim 개발되면서 바로 지금은 달려가는 거의 stim rush 같은 이런 느낌으로 지금은 타이밍을 잡았기 때문에 저그 입장에서는 방어 타워가 강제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예, 무조건 sunken 3개 이상 완성을 시켜놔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이게 후속 저글링이 만약에 안 찍었다면은 이거 뚫릴 수도 있거든요. 삼성큰이 좀 느리기 때문에 테란이 여차하면 뚫을 수도 있겠는데 그렇게 무리하진 않을 거예요. 사성큰.
stim rush예요. 자, 두 기째.
네, 들어오네 두 개.
자, 한번 들어갑니다.
자, sunken. 자, 뒤에.
네.
이거는 야, 드론 좀만 찝어도 이득이에요.
자, 하나에 완성이
시간만 벌면 되는
드론 나온
되긴 했거든요.
전투고요.
드론 가지고
드론만 막히긴 막히거든요.
자, 드론 점사 조심해야 됩니다.
비벼주고. 네, 점사.
이영한! 드론 점사 조심해야 돼요.
야, 잘 막았네.
저 sunken 3개가 결국은 완성이 됐기 때문에 수비는 됩니다만은 아예 이제 드론으로 비비는 과정에서 드론도 지금은 찍어 잡아주겠다라는 생각으로 지속적으로 지금은 sunken 더 상대 안 하고 드론만 잡았죠.
생각보다 드론을 많이 못 죽였다. 야, sunken이 4개였으면은 굳이 안 들어가도 진짜 압박을 잘 준 건데. 자, 후속 저글링도 찍어줬고요. 살짝 아쉽긴 하네요.
네.
들어오는 병력 숫자도 좀 많이 줄어들었고요.
예.
자, 이렇게 되면은 spire tech가 완성 되죠.
후속이 드론이겠지? 야, 후속 드론.
예, 완성되는 시기라서 그 larva를 또 모아놔야 되는 건데 또 드론들이 잡히다 보니까
이러면은 저그도 괜찮아요.
네.
드론 쪽으로 투자를 해버렸죠.
네.
테란이 마린 메딕이 소모가 됐기 때문에.
자, 가스는 거의 1000에 가까운 상황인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자, 하지만
자, 그래서 시간이 좀 끌렸어요. 추가 barracks 올라가네요.
네.
그냥 비슷해요.
팩토리까지.
파이어벳 두기 돌리면서 상대가 추가 확장, mutalisk로 시간 끌면서 추가 확장을 기획하고 있다면은 그 지역 쪽을 또 미리 선점을 해서 드론을 잡겠다.
저그도 이제 sunken 많이 막았고 드론 잡혔고, 이제 그냥 이 정도 상황은 뭐 실력으로 이제 뭐 거의 실력 싸움이라 보면 됩니다.
이 생각으로 지금은 파이어벳 둘이 먼저 외출을 했고요.
마린이 죽은 게 이제 테란 입장에서 조금 뭐 기분이 안 좋은 정도, 뭐 자원 타격 받은 건 아니니까.
네. bionic 병력이 입구 쪽에 좀 대기 중.
예, 살짝
추가 barracks
자, 터렛 공사가 근데 좀 느린 느낌이다.
더 빠른 4barrack tech.
터렛 공사 들어가야 돼요, 지금쯤에는.
완성되고 팩토리 올라가고 이영한 선수는 spire tech 완성이 됐습니다.
자, 잘 지었네. barrack 쪽에 좀 느린데.
mutalisk 생산하고 있죠. 들어오는 공격이 좀 막는 바람에 시간이 좀 끌리긴 했어요.
자, 적절하게 잘 지어줬거든요, 그래도.
예, 그래서 테란에게 여유가 좀 생겼죠. mutalisk가 딱 하고 나타났을 때 밑에 들어오는 mutalisk가 터렛이 없는 부분들을
자, 그리고 파이어벳이 또 1시에 있기 때문에 저게 눈에 또 가시거든요.
오.
이용해주면서 공격하는 게 정말 괴로운 부분인데
네.
네.
많이 늦어졌습니다.
자, 터렛 공사도 잘 됐고, 그리고
탑의 두 개가 한시 쪽으로 멀리 여행을 떠나 있어요.
네, 저 지역으로 확장을 할 것
팩토리도 테크도 빨라요.
네.
같다라는 생각이니까 저글링 몇 개 와서도 지금은 수비가 안 되게끔 좀 시간을 끌겠다라는 생각이고 드론 잡아준 것 때문에 mutalisk 타이밍이 조금 늦어졌죠.
테란이 이 정도면은 되게 괜찮은데?
네.
자, 무난하게 가면은 좋을 게 없거든요.
그래서 방어 타워가 다 구비가 됐고 그 와중에 barracks도 올라갔습니다.
저그가 노리는 거는 지금 그거예요.
그렇죠. 네.
자, 위치 자리 잡고 있어 여기서 하나 올라가거든요.
이제 뮤탈을 좀 적게 쓰면서 히드라를 빨리 뽑아서 이거 한번 저글링 lurker 뚫기 한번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앞선 경기와 비교해서 굉장히 클래식한 테란 대 저그전, 이런 식의 어떤 그 테란 대 저그전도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네. 아, 이렇게.
네, 이렇게 예.
아, 진짜 잘 구웠는데요.
야, 파견 성공이에요.
하나였으면은 예, 좀 못 잡았을 수도 있을 겁니다.
네.
반응 속도에 따라서.
네.
영환이 형은 한번 올인 칠 것 같아, 이거
그렇죠. 파견 근무 성공을 마치고.
예.
스타일상.
예.
자, 이제 내려옵니다.
파이어뱃 브라더스가 서로 헤어졌죠.
아, 코미디님 어서오세요.
네.
위쪽으로 올라가고 하나는 아래쪽으로
예.
그죠? 이거
내려가고.
예,
무조건
그렇죠.
하이파이브 이후에
옵니다.
거의 진짜.
벙커 지어야 돼요.
헤어졌는데 한 친구가 사라졌는데요.
예,
네.
<laughs> 예.
한신군은 이제 살아서 오지 못하고. 자, 이쪽으로는 빠져 있습니다.
추가 확장 타이밍을 말리게 했기 때문에 지금 병력을 앞쪽으로 좀 전진 배치시키면서 뭔가 상황을, 자, 이거 예.
Lurker drop인가? 아, 이거 그거다! 그거네. 이거
오!
드랍인가요?
뮤탈 쓰면서 3cm lurker drop이네.
저글링 셋을 다 구워버린 것 같은데요. 저 아까 그 출장 갔던 파이어벳.
네.
예.
예.
자, 여기에서 이거 담장 넘어 들어갈 수도
야.
오?
있겠습니다.
예.
오?
아니면은 예, 굳이 이 지역에 와서 lurker가 burrow가 된다는 거는,
야, overlord 두 마리가 괜히 있는 게 아니거든요.
예.
일단 근데 시즈 모드 찍었어요.
lurker로 변태하고 있다라는 거는
네.
이거는 성균이 어느 정도 눈치를 챘다는
의심되는 그런 아니더라고요.
그렇죠.
복수했어요.
거거든요.
복수했어요.
네.
예. 예.
추가 확장이 말린 것처럼 지금은 상황이 보였는데 이거를 만약에 안쪽에서 온전하게 막아내면은 그 이후부터는 저그가 추가 확장이 늦기
이거는 스캔으로 하이브가 느리다. 충분히 예상 가능합니다. 근데
예.
때문에 당연히 뒷심이
와.
야, 이거 탱크도 본진에 있고
떨어집니다. 근데 예.
뮤탈과 lurker.
자,
무조건
자.
박성균도 뭔가 예.
이거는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
아, 이게 안 보여야 돼.
아, 이게 체크해 보려고 갔는데
예.
눈으로 보진 않았지만 알고
이게 중간에
근데,
있습니다.
요격될 가능성도 있어요.
예, 뮤탈로 시선을 좀 끝나거나 혹은 싸워지면서
자, 이거 overlord 보이는 순간 바로 점사.
자, 이거 overlord만
점사! 아!
야, 게임
잡았습니다.
예.
네.
자, lurker를 내주고,
터졌습니다.
네.
예.
Lurker 4마리가
자, 뮤탈을 살렸죠, 어쨌든.
네, 지금 여기서 고민되는 그 러커가.
공중폭사. 그리고 앞마당에 벙커 2개.
그렇습니다. 러커가 지금은 드랍 개발까지 한 거기 때문에 무조건 떨어지면서 뮤탈 러커가 이 지역을 장악했어야 되거든요.
이거는 완벽히 알고 있었던 거죠. 영환이 형이 무난하게 하지 않을 거라는 걸. <clears throat>
마린을
와.
이거는 게임이 끝났습니다.
잡기는 했습니다만은 예, 거기에 지금은 overlord를 점사하면서 러커를 다 걷어냈고요.
Vessel도 찍히고요.
네.
예, 뭐가 좀 찜찜하긴 해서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뮤탈리스크로 다른
네.
일꾼이 좀 많이 잡히긴 하지만 저그가 뭐 멀티가 없기 때문에,
쪽에서 견제를 한다거나 마린을 위해 좀 유인하는 것이 어땠을까 하는
자,
네.
장면이었긴 했습니다.
그렇죠.
뮤탈도
병력이 좀
그렇죠.
많이 상했고요.
기다리고 있는데 거기 좀 들어갔다가
네.
일꾼은 근데 많이 잡긴 했다.
스캔까지 좀 활용이 되면서 순식간에 녹았죠.
그렇죠.
예, 뭐 어쨌든 마린들을 줄여놨으니 자, 그 틈을 파고 들어야 됩니다.
네. 예, 여기
네.
생각보다 많이 털리네.
건물 구조 자체가 마린이 약간 수비하기 좀 어려운 구조였기 때문에 일꾼 오랫동안 좀 꽤 잡았고요.
야, 그래도 테란이 유리합니다.
네.
이거는 이제
그러면서 뮤탈리스크가 이제 손해를 좀 복구하기 위한 이런 노력을 했고 이제 확장 기지가 위쪽에 올라가고 있거든요.
<clears throat> 한 방이 강력하거든요. 일꾼이 많이 잡힌 게 좀 아쉽긴 하다.
한시 쪽에는 hatchery.
근데
네.
여긴 lurker. 자, 이제 위에 확장 기지 좀 완성되지 않았고 테란도 이제 lurker는 막아냈습니다만 일꾼 손해가 조금은 있었어요.
아직 봐야겠는데. 근데
네.
이게 테란이 뒷심이 너무 없어요 지금.
예, 이후에 탱크 둘까지는 나왔기 때문에 one vessel 3탱크 정도 되면은 나갈 수 있기는 합니다.
야, 일꾼이 많이 안 잡혔으면 이거 되게 유리한 건데 일꾼이 많이 잡혀서 좀 애매하긴 하다.
근데 그때까지도 쓰리가스 접종은 활성화가 안 될 거거든요.
인구 차이가 그렇게 안 나고요.
예. 그런 상황이라면은 뮤탈리스크와 러커가 어느 정도 이제 그 상대방의 병력을 줄여놓지 않으면 쓰리가스 효과를 보기 힘들다라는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라서 이후의 전투도 좀 신중하게 이영한 선수가 할 필요가 있을 것
일단 하이브 가고 있고, 이게 뭐 defiler가 이제 커널이 완성되고 뚫려서 이제 지킬 수 있는 상황만 나오면은 적어도 충분히 할만하거든요. 그 전에 테란이 뭔가
예,
같아요.
해야 되는데 그 뮤탈에 이제 병력도 많이 죽었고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5barrack tech였거든요. 5barrack이 아닌 약간 더 이 탱크와 vessel을 빠르게 보유하는 빠른 그런 테크를 준비했고, 이영한 선수는 수송업까지 해가면서 추가 확장과 하이브를 뒤로 젖혀버렸습니다.
이거로 뭔가 이제 이득 보는 싸움만 잘 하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병력을 돌렸습니다.
자, 타이밍 나오죠?
네. 그러니까 정면 대결보다도 빈집으로 돌아가는 이런 식의 공격을 지금은 상대방한테 보여주면서 계속 발목을 잡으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분명히 뒷방 모션을 취합니다. 봤어요. 그리고 스캔으로.
예, 상대가 나갔다 싶으면은 들어오고 예, 이런 식으로 시간을 좀 끌고자 하는 목적이 강한데 이 병력 다 소비하면 안 됩니다.
자, 의도를 알고 있거든요.
하이브 이후의 상황도 좀 봐야 되니까.
네.
근데 빈집이 뒤쪽으로 돌아오던 병력이 입구가 걸렸기 때문에 박성균은 추가되는 병력도 쌓였겠다.
야, 그래도 이 정도 상황이면은 이제 성균이 형도 뭐 자신 있다 마인드 같은데 아직 defiler mound가 느려요.
상대방이 defiler가 보유되기 전에 한번 앞쪽을 두드릴 필요가 있어요.
defiler로 어!
아,
한 방 들어갔습니다만 vessel
야, defiler로
네.
터지지 않았고
그 수비할 만한 타이밍은 안 나와서 한번
내려와요. 여기 sunken 5개 대한
네.
싸먹기에도 좀 애매하고 이거는 한 방 맞기 되게 빡세
lurker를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defiler mound는 완성이 이제 됐거든요.
네.
보인다.
추가 개발이 돼야 되는데 테크가 조금은 늦은 이 이영한 선수라서
그렇죠.
자, 저그가 달려드는 구도는 무조건 손해볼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어느 정도 또 미리미리 좀 sunken을 전진 배치시켜 넣어서 여러 개 지어놨다면은 그걸로 시간이라도 벌 텐데 자원 압박도 받고 있는 이영한 선수입니다.
자, 후속 붙는 움직임은 좋은데,
이게 선발대와 비슷한 규모의 후발대가 오기 때문에 중간에
네.
자, 반응.
이거를 잡아내기도 좀 쉽지 않아 보입니다.
vessel이랑 같이 오기 때문에, 야, 반응. 반응 좋아요.
Vessel이 있었어요.
야, 이건 테란이 이기죠?
자, irradi 묻은 상태에서 lurker 둘밖에 안 남을 텐데.
이건 테란이 이기지.
네, lurker 언덕.
자, 그래도 러커가 좀 버텨냅니까?
세미쌈만 나도 됩니다.
네.
오.
자, 근데 정면이,
자, 정면이 뚫리기
자, 근데 입구가 뚫려 있고.
예, 여기 이제 defiler의 Dark Swarm이 훅 뿌려주면서 원래는 뒤로 밀어내야 되는 건데 탱크가 자리를 다 잡아버리게 되고 후반대에서 탱크가 지금은 여기에 그 동원이 되게 되면은 lurker 요 정도 숫자로는 못 막는 상황이
때문에 야, 이거는 막아도 막은 게 아니에요. 이제 defiler 뜨려면 아직 시간이 좀 더 남긴 했는데 일단 달려듭니다. 테란이 계속 이득 보고 있죠. vessel도 쌓이고 점사 들어가고 lurker
네, 이게 약간.
됩니다.
당장 swarm이 뿌려줘야 돼요.
끝났죠. 이거는 테란이 성균이 형이 올라갔습니다.
네, 근데 swarm이 지금 준비가 안 된 상황인데 확장기지가 나가 떨어지죠.
그렇죠. 아, 드랍 한 번의 실패가 결국 상황을 어렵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테란이 2명 올라가네요.
네.
예.
자, 여기가 좀 뚫리고, 아, 이제 Dark Swarm이 좀 펼쳐졌거든요.
근데 러커가 어느 정도 받쳐줘야, 예, 충원되는 병력이, 테란이 충원되는 병력이 또 오고 있거든요.
한번 영환이 형이 노림수는 좋았지만 성균이 형이 눈치가 좋았네.
러커가 받쳐줘야 빠르게 밀어낼 텐데 이거 구원부대가 보충 병력이 지금 또 옵니다. 뒤에서.
네. 자, 이제 80에서부터 이 병력 몰아내고 hatchery를 지켜야 되는데요.
야, hatchery 깨지거든요. vessel도 3마리나 쌓였고 벌써.
아, 터졌어요.
네. 그리고 뒤에서 추가 병력 왔죠.
네.
자, 이게 막은 게 아니거든요, 아직.
추가 병력 왔고, 그리고 머리에 vessel이 떠 있습니다.
탱크가 계속 쏘고 있기 때문에
네.
싸움에서 약간 늦는 바람에 날아가 버렸네요.
막아도 막은 게 아니죠.
터널도 파괴가 되는 상황이어서
GG.
체제!
GG.
이영한 선수의 lurker drop을 완전히 알아채고 그걸 뚫어낸 이후에 시간을 벌었던 박성균 선수.
야, 그래도 테란 입장에서 최고의 조긴 했다.
예, 물어보는 거죠.
예.
어떻게 알았냐, 이걸 어떻게 느꼈냐라는
예.
<laughs> 근데 하이브 안 가면은 눈치채지.
거에 대해서, 예, 확실히 지금은 이영한 선수 입장에서는 전략적인 카드였고 그 전략적인 카드가 뮤탈과 함께 들어갔으면 그 아래쪽에 있는 서플 다 터졌을 거예요.
뭔가 이상한 거 느끼거든, 평소보다.
예, 일꾼도 뺐어야 되는 상황이었을 거고요.
네.
예, 나름 좀 평범한 운영을 한다 라면서 좀 연기를 펼쳤던 이영한 선수였었거든요. 하지만 그 추가 확장 그 시기 자체가 좀 늦었었고 하이브도 빠르지 않은 점을 간파한 박성균 선수가 결국 승리를 따냈습니다.
네. 16강에 살아남은 두 명의 테란이 전부 다 8강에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또 영환이 형이기 때문에 대비하는 것도 있지.
박성균이 이영한 선수 잡아내면서 8강 진출을 확정지었죠.
뭔가 이상하거든. 뮤탈을 적극적으로 쓰는 것도 아니고, 하이브도 느리고, 멀티도 느리고.
오늘의 두 번째 진출자 박성균 선수.